네, 제일약품 종목번호 271980입니다. 이 종목은 일단 지지선이 1184고 저항선이 14294. 이렇게 보시면 돼요. 이렇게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, 밑으로 내려오면 여기, 예, 시가 띄워서 눌러준다. 여기 이해되시죠? 무슨 말인지. 예, 추후에, 예, 스무스하게 상승해서 뚫고 안착한다. 그럼 여기 매수하시면 되겠죠. 이해되시죠? 네. 그러니까 이 길이 아니더라도, 이 거래일이 아니더라도 추후에 저 지지선에, 밑에 지지선이든 위에 지지선이든 위에를 지지를 받던 결국엔 뚫어야 지지를 받을 거 아니에요. 이해가 되시죠? 주가가 여기에 형성돼 있어야지 이게 지지선이 될 거 아니에요. 밑에 있는 게 지지선이니까. 이해되시죠? 그러면 주가가 현재 시가를 띄울지 안 띄울지 제가 판단할 수는 없으니까 여기 있다면 아래에다 거는 게 맞는 거고, 뚫었다? 그럼, 뚫었다? 그럼 요 위에다 거는 게 맞는 거고. 이해되시죠? 무슨 말인지. 그렇게 해서 매수 포인트를 잡으시면 되는 거예요. 이해되시죠? 예, 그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돼요.